주본부세관은 동남아에서 마약류를 밀수입해 국내에 유통한 동남아인 P씨 등 2명을 마약류관리법 위반으로 구속했다 밝혔습니다. 광주세관에 따르면 P씨 등은 지난 3월부터 최근까지 전자담배 안에 액체 상태로 주입된 합성대마를 과자류와 함께 택배 상자에 포장, 식료품으로 위장해 밀수입하고 SNS를 통해 국내에 유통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합성대마는 구조가 대마초의 환각 성분과 유사하고 환각 효과도 대마의 5배에 달합니다. 전자담배 카트리지로 어디서든 자유롭게 흡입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P씨 등이 밀수입한 합성대마는 12.6kg, 시가로 5억 1천만 원 상당에 달합니다. 이들은 국내 반입 과정에서 30개가 넘는 다른 사람 명의를 사용하는 등 치밀함을 보였다고 광주세관은 덧붙여 전했습니다. 광주세관은 마약류 단속을 위해 국제우편과 특송화물 등 소량의 개인 화물에 대한 정보 분석을 강화하고 지속적인 첨단 과학장비 보완과 함께 국내외 수사기관과의 공조도 더 단단히 할 계획입니다. 김양관 광주세관 조사과장은 최근 광주와 전남북 등 호남 지역에서 합성대마 반입이 증가하고 있다며 마약류 밀수 정황이나 의심되는 물건을 발견하는 즉시 세관으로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FNL 뉴스 조승우입니다.